자, 개념 공부와 문제풀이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가장 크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개념 공부에 대한 시즌, 네, 시간, 시간별로 공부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 하도록 할게요. 어, 고이, 아, 예비 고이 친구들이어도 사실은 흐름은 마찬가지일 것 같아서요. 예비 고이, 예비 고삼, 고삼 쪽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어, 현재 시점에서 삼월 모의고사까지라고 되어 있는데 딱 현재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일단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거, 기말고사가 끝나고 나면은 가장 좀 비어있는 타임이 있죠. 비어있는 타임이 있죠. 그럴 때 복습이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수능 개념 강의를 지금 현재 찍고 있는데 중학노트라는 것을 강의로 넣었어요. 이게 뭐냐면 중학 수학을 몰라서 아이들이 되게 고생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 차 방정식의 인수분해를 모른다. 근데 이 차 방정식의 인수분해를 모르면 고일 것도 힘들고 중삼 거 다 힘들고 이렇게 돼요. 지금 현 시점에서 남들에게는 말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찾으셔야 되는데요. 중학 수학 만만치 않습니다. 도형에 대한 모든 내용은 중학교 때 나오고요. 고등학교 때 안 나와요. 잘 생각하셔야 되는 건, 자, 이 차 함수, 이 차 방정식, 일 차 함수 이런 거 고등학교 때 다 나옵니다. 중학교 때 배우고 고등학교 때 또 배워요, 사실은. 그러니까 고, 중삼 때 배운 것이 복습이 안 되어 있으면 고등학교 때 같이 뭉뚱그려서 복습을 할 수 있는 건 함수와 대수 파트라면 도형은요, 안 나와요. 이게 최악인 게 간지러운데 내가 어디를 긁어야 되는지 몰라요. 도형 파트. 이를테면요, 원주각과 중심각의 관계, 내심, 외심, 무게중심 이런 설명들을 고등학생들은 들어는 봤어요. 개념은 기억 안 나요. 찾아봐야 되는데 어디를 찾아보죠? 중학교 교재도 없어요. 중학교 때 배운 도형 파트가 혹시 부족하면 미리 해두세요. 이를테면 직각삼각형에 대한 모든 내용들, 이런 모든 것들은 사실 고등학교 때도 등장하거든요. 사인, 코사인 법칙의 원 등장하고요. 삼각형 다 등장해요. 실제로 모의고사, 고삼 모의고사 문제들 중에 중학 도형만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은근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제가 강의로 일단 만들었더니 학생들이 생각보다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복습에 대한 간지러움이 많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 시즌을 지금 시즌으로 잡아주시면 좋고요. 복습에 대한 건. 그리고 기간은 많이 길게 잡지 마세요. 이 주, 삼 주면 충분합니다. 중학교 때 삼 년치, 고등학교 일 년치, 총 사 년치에 대한 복습을 어떻게 이 주 만에 하냐고요. 전부 다 하라는 게 아니니까. 지금 당장 들어가셔서 목차를 쭉 뽑아보세요. 중일 제외하시고요. 중이, 중삼의 목차를 뽑아보시고요. 목차를 한번 쓱 보세요. 그럼 목차를 보고 에? 뭐지? 하는 내용들만 뽑아서 보시면 됩니다. 제가, 저의 강의를 들으셔도 좋고요. 검색을 해보셔도 나와요. 방금 말씀드린 삼각형의 내심이 뭐더라? 검색만 해봐도 나오는 내용입니다. 생각보다 금방금방 공부할 수 있어요. 지금 채워두시고 그거를 노트 정리해 놓으세요. 도형에 대한 성질이라든지 함수나 이런 부분에서 내가 부족한 거는 나중에도 내가 헷갈릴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요게 되셨으면, 자, 고일과 중학에 대한 복습 이야기했습니다. 요게 되셨으면 이제 수능 범위로 쭉쭉 나아가야죠. 그렇죠? 자, 수학 일, 수학 이까지가 공통 부분인데요. 공통 부분이 현재 수능에서는 좀 어렵게 나오기는 합니다. 어, 며칠 전에 수능을 봤으니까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수능 문제의 스타일이 좀 바뀌긴 바뀌었어요. 확실히. 어떤 느낌이냐면 이전까지는 딱딱딱딱 어렵다고 딱 생각이 나는 그 문제들만 굉장히 어려웠다면 곳곳에 중간중간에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그 어렵다는 것이 막 엄청 내가 절대 못 풀 것처럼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 저는 확통을 해설을 했는데 작년 확통 삼십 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쉬웠거든요. 너무 쉬워서 심각했다 뭐 이렇게 되기도 했는데 그 전년도 확통 같은 경우나 이렇게 그 추이를 지켜보면은 풀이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풀어내야 되는 문제들이 꽤 많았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수준은 아닌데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되는 문제들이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이 말은 뭘까요? 문제 많이 풀어봐야 된다. 플러스 개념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복합적으로 융합되는 개념들이 쓰이게 되면 아이들이 그 문제를 풀어낼 때 어떤 개념을 끌고 와야 되는지를 잘 몰라요. 개념이 제대로 뒷받침이 되어 있으면 내가 지금 왜 이 개념을 끌고 오는지를 생각하지 않아도 알아서 끌고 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개념을 공부하라는 겁니다. 수학 일, 수학 이 그리고 공통과목까지, 네, 공통과목까지, 아니, 선택과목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수능 전범위에 대해서 대표 개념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고이와 고삼이 여기서 살짝 갈리는데요. 예비 고이의 친구들의 경우에는 대표 개념서를 만드시면 되고요. 예비 고삼의 친구들의 경우에는 대표 개념 노트를 만들어준다가 생각이 맞는 말이 될 거예요. 예비 고이 친구들의 경우에는 현재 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현재 진도를 쭉 나가고 있는 상태라면요. 내가 그 모든 개념을 노트 정리할 수는 없어요. 개념 노트를 착각하시는 게 노트에다가 다 옮겨 써야 되는 줄 알더라고요. 이미 좋은 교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교과서 포함해서요. 그러니까 개념 노트를 만드는 게 아니고 내가 개념이 현재 부족한 상황이라면 대표 개념서를 만드세요. 이 대표 개념서는 언제라도 내가 모르는 게 나왔을 때 찾아보셔야 되고 항상 나의 가까이에 있어야 되고 추가로 문제를 풀다 보면 문제 속에서 찾게 되는 개념이라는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을 그 개념서에 같이 정리해둬도 좋습니다. 고이의 친구들은요. 고삼의 친구들은 그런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깜빡깜빡하는 개념들이 있습니다. 특히 뭐 미적분 선택 친구들은 좀 기억해야 되는 게 좀 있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들 중에 내가 오늘 까먹은 건요. 일주일 뒤에 또 까먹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것들에 대한 노트 정리를 해놓으시면 언제 좋으냐? 수능 전날 좋습니다. 수능 전날 대체 뭘 꺼내볼 건데? 교과서 전체를 다 꺼낼 것도 아니고 개념서 전체를 다 꺼집어내서 볼 것도 아니잖아요. 나의 약점만 쭈르륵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노트 정리가 필요해요.
자, 마지막 찬스 홈쇼핑 마냥 한번 붙여봤는데요. <laughs> 세 달이면 전부 할 수 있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복습부터 수능 전범위까지요. 마음 먹고 세 달이면. 당연히 앞에 말이 붙죠. 마음 먹고 세 달이면요. 그 마음이 중요하고요. 세 달 생각보다 굉장히 길어요, 여러분들. 봐봐요. 시작을 하기가 지금 힘들죠. 크리스마스까지는 좀 놀아야 된대요. 그죠? 여러분들이 어린이는 아닌데요. 그리고 뭐 크리스마스 지나면 수, 어, 연말까지 놀고 일월 일일, 일월 일일 빨간 날 일월 이일 이렇게 되면 이미 늦어요. 이미 늦고요. 딱 기말이 끝난 이후부터 비어있는 시간에 시작, 스타트 끊어서 삼, 세 달 카운트다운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쫙 다 개념을 돌려주세요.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개념이 정리가 되어야 모의고사를 볼 수 있죠. 근데 중요한 한 가지는 있습니다. 그 개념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말 그대로 공식화되어 있는 것만 읽는 건 아니고요. 개념이라고 하는 것이 개념의 가장 대표적인 유형 있죠. 왜 우리 기본적인 노트로 얘기를 하면 개념 옆에 붙어있는 대표 예제, 유제, 거기까지가 개념이에요, 여러분들. 다, 수학은 당연합니다. 내용만 이해해가지고 끝나는 게 아니고 내용이 어떻게 문제로 나오는지까지가 개념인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는 개념이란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자, 구월이 되면요. 구모까지입니다. 삼월부터 구모까지. 이거는 전제가 좀 달라요. 전체 범위가 한 바퀴 돌았다면 이제 내용은 알아요. 나의 구멍이 어디 났는지를 모릅니다. 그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드라마나 예능을 좋아하시면 못 봤어요. 내가 그 편의 그 부분을. 그럼 다시 보기를 틀어요. 그러면 또 그 부분만 못 봐요. 그 부분 때만 아이가 날 부르거나. 그렇지 않으세요? 그쵸? 그거랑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복습을 하라고 하면 아이들이 처음부터 책을 펴요. 그래서 수학 원에서 지수가 쉽대요. 거짓말. 지수에 어려운 게 얼마나 많은데요. A의 n제곱근이 나오는데? 그쵸? 근데 그 부분은 쉽대요. 왜 그럴까요? 처음부터만 열심히 하니까요. 그래서 개념을 다시 복습할 때는 절대 처음부터 보는 게 아니고요. 키워드를 위주로. 아까 제가 중학도 목차 말씀드렸잖아요. 비슷한 원리예요. 목차를 쭉 보는데 거기서의 그 소단원 명의어도 좋습니다. 키워드를 떠올렸을 때 무슨 내용인지 알아요. 이를테면 제가 지수를 떠올렸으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어요. A의 n제곱근 개수, 실, 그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이 몇 개인지 어떻게 알아? 했을 때 지금 요렇게 짝수차수 함수와 요렇게 그 삼 차 함수같이 홀수차수 함수가 떠오르면서 A가 이렇게 움직이는 친구들 알아듣는 척해요 빨리. 아, 그죠 그죠. 그런 친구들은 복습 안 해도 돼요, 그 부분을. 그죠? 그런 거랑 비슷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딱 떠올렸을 때 그 내용들이 쭈르륵 기억이 나면 그 부분은 다시 공부할 이유가 절대로 없어요. 아는 건 공부하지 않는다. 최소 노력, 최대 효과. 요즘 제가 가장 생각하는 <laughs> 부분입니다. 살면서 노력을 조금 하고 많이 얻어가면 좋잖아요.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키워드를 떠올리지 못하는 부분들을 찾아서 구멍을 메꿔주는데 그게 이제 예비 고삼의 친구들의 경우에는 노트 정리예요.
노트 써놓으세요. 요때 까먹으면 또 까먹어요. 이상하게 못 본 부분만 못 봐요. 원래 그래요. 어, 그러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고, 자, 문제로만 얻는 개념이라는 게 무엇이냐. 아까 말씀드린 대표 예제나 유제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려운 문제들, 이를테면 사 점 유형이라고 하는 문제들을 풀다 보면 문제에서만 얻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제가 대표적으로 이걸 많이 써놓거든요. 화살표가 좀 이쪽으로 갔으면 <laughs> 제가 저걸 잘못했네요. 어쨌든 자, 다항함수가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문제 안에 다항함수라는 멘트가 있어요. 그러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되냐면 대체적으로 뭐 미분을 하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문제를 풀죠. 수학 이에서. 근데 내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에프엑스의 존재가 안 나타나 있어요. 이럴 때 문제를 풀다 보면 느껴집니다. 아, 차수를 알면 되는구나. 얘가 몇 차인지를 알면, 이를테면 삼 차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에프엑스에 대하여 이렇게 되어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근데 삼 차다 싶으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더하기 씨로 놓쳐. 빨리 끄덕여요. 그렇잖아. 그죠? 그런 거랑 비슷한 원리로 문제를 풀다 보면 아, 다항함수라는 멘트가 등장했을 때 내가 요거를 풀어낼 방법이 없으면 그때는 차수를 고려해야지. 아니면 삼각함수 파트에서 싫어하는 데만 골라서 얘기 잘하죠. 그죠? 삼각함수에서 사인 코사인 법칙 중에 어떤 거를 써야 되는지를 어떤 부분을 보고, 그래, 각이 두 개가 나오고 변이 두 개에 대한 정보를 뭔가 물어보면은 요거는 사, 사인 법칙이네. 개념서에는 요렇게 안 나와요. 본인이 문제를 풀다 보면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정리해 두세요. 이거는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나만의 비법 노트인 거죠. 자, 그리고 자, 수능날까지 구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문제도 다 풀어냈어요. 그런 느낌일 때 개념 공부란, 그때도 개념 공부는 끊임없이 가요. 수학은 개념 끝, 이제부터 문제 시작 이런 거 절대 없고요. 문제 풀다가 개념 부족하면 그때그때 돌아와야 돼서 제가 말씀드린 개념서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죠? 자, 요럴 때는 수능날까지 고삼 친구들, 예비 고삼 친구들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실수 노트 and 약점 노트도 같이 붙여주세요. 아까 말씀드린 그 개념 노트 뒷장에다가 그냥 쓰시면 돼요. 개념 노트는 앞에서부터, 실수 and 약점 노트는 뒤에서부터 한 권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아, 제가 노트 정리를 하라고 하니까 이런 질문 하더라고요. 혹시 수학 일, 수학 이 단원별로 다 따로 쓰셔야 되나, 써야 될까요? 아니요. 그냥 막 쓰세요. 상관없어요. 그 부분 봤을 때 내가 어, 이거 수학 일이구나, 수학 이구나 구별하실 필요 없어요. 왜일까요? 어차피 문제 다 섞여서 나옵니다. 그쵸? 되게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문제풀이 하실 때는 그 우리가 보통 유형 문제집을 풀면 이 단원이 지금 등차 수열이야 알려줘요. 그거 엄청난 힌트예요. 시험 때는요? 없어요. 그냥 문제가 수원 수투 섞여 나오고요. 그쵸? 그럼 내가 이걸 보고 이 문제가 어디 건지 보고 그래서 그 개념을 끌고 와서 문제를 푸는 게 자연스럽게 그냥 되는 겁니다.
그걸 누가 그렇게 그래 여기는 코사인 법칙 부분이구나. 그렇다면 나는 코사인 법칙을 써볼까? 이렇게 풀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노트도 막 쓰시면 됩니다. 그때그때 나오는 것마다. 그리고 요 실, 실수랑 약점 노트가 조금 다른 느낌인 건데요. 본인이 맨날 실수하는 게 있어요. 정말 이를테면 저는 실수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이를테면 이런 거 있죠. A를 제가 미지수로 A로 해서 쭉 풀었어요. 문제에서 구해야 되는 거, 그러니까 반지름을 풀었습니다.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지름이에요. 그럼 두 배를 안 해서 정답을 틀립니다. 흔히 있죠. 요런 게 시험에서만 발생된다고 생각하는 친구들 있죠? 그럴 리 없어요. 실수를 시험 때 요런 식으로 틀렸다면 평소에도 그렇게 틀려요. 그런데 평소에는 어떻게 채점할까요? 아휴, 맞았네. 그래서 평소엔 카운팅이 안 돼요. 무조건이에요. 저는 실수의 여왕이거든요. 다 해봤어요. 모든 실수. 신나집니다. 요런 아이들의 성격이 뭐냐면 oh yeah A 구했다. 그래서 정답 A로 쓰는 거예요. 근데 함수식을 쓰시오라고 되어 있는 문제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정말 말 그대로 그런 약점이죠. 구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 볼 것. 내가 나한테 하는 잔소리예요. 그래서 수능 시험 오 분 전에 읽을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제발 구하고자 하는 게 뭔지 봐라. 조건 좀 챙겨. 한글로 써있는 부분을 봐. 저는 이런 거 적어놨었거든요. 보통 그 알파벳이 눈에 들어와요. 도형이 들어오고 수학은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본인이 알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비 고삼 친구들은 적어두면 좋습니다. 자, 개념 공부법에 대한 정리 쭉 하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공식은 절대 암기하는 거 아닙니다. 수학은 암기 과목이 절대 아닙니다. 수학이 암기 과목이었다면 저는 수학을 굉장히 싫어했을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최소 노력, 최대 효과. <laughs> 암기라고 생각하면 정말 싫어요. 어, 이를테면 이런 거 있죠. 아, 그, 그래도 외워야 되는 게 있어요. 근의 공식. <laughs> 네, 그죠? 근의 공식은 다들 어른들도 다 기억하시더라고요. 갑자기 외칩니다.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러면 다 기억이 나시죠? 어, 왜냐면 우리가 열심히 외웠거든요. 근데 요거는 외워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안 외워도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왜 근의 공식이 나왔을까요? 왜도 물어봐야죠. 자, 요 모든 내용 연결성까지 다 한꺼번에인데요. 왜 이걸 내가 외워야 돼? 왜 근의 공식이 나왔어? 이걸 궁금해해야죠. 근의 공식 없어도 돼요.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이 차 방정식을 가지고 완전제곱식으로 바꿔서 풀어내야 되겠죠. 그 행동을 매번 하다 보니까 귀차니즘을 갖고 있는 누군가가 야, 이거 근의 공식이라고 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한 거예요. 싫으면 매번 유도하면 돼요. 매번 완전제곱꼴로 묶고 그걸 하다 보면 화가 나서라도 본인이 공식으로 이름 만들겠죠. 그럼 그때쯤 쓱 내밉니다. 그럼 어떻게 외울래? <laughs> 수업에서 그러거든요. 외우지 마, 외우지 마, 외우지 마. 그러다 보면 이제 아이들이 어느 정도 화날 때쯤 그럼 어떻게 외울까? 이러면은 어 괜찮은 것 같다고 그렇게 하게 하거든요. 그리고 그걸 자꾸 유도를 해봐야 아까 말씀드린 그 루트 안의 값 있죠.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 친구가 중학교 때는 이름이 없고 고등학교 때 판별식이에요.
그쵸? 판별식이라는 이름이 왜 붙었을까? 루트 안의 값이 무엇인지에 따라 얘가 키를 쥐고 있네, 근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한 번이라도 중학교 때 궁금해했던 친구는요, 고등학교 가서 판별식이라는 이름을 보면 어떨까요? 엄청 반갑죠. 절대 갑자기 나온 개념 없고요. 연결성 무조건 있고요. 왜, 왜 이렇게 나와야 되지? 왜 이런 공식이 나왔지? 이런 거 궁금해해야 됩니다. 그러면 본인이 알아서 목차를 만들어가게 돼요. 그때는 수학 천재가 생기는 거죠. 네. 자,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복습 방법 하나 한 번 더 넣어놨고요. 그리고, 그리고 한 가지 더는 개념 노트를 현명하게 쓰는 방법 중에 하나. 이거 저의 그 오리엔테이션을 그냥 제가 이렇게 캡처 이렇게 했거든요. 제가 강의하는 것 중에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 여기예요. 개념 한 판 쓰기라는 걸 합니다. 실제 강의의 현장입니다. <laughs> 이게 위에는 꾸며 입은 척, 밑에는 고쟁이 바지를 입고 있죠. 그죠? <laughs> 저, 저희 피디님은 이제 저런 걸 그냥 풀 샷으로 내보내십니다. 저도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laughs> 봐라! 막 이러면서 하거든요. <laughs> 그냥 그래서 아이들이랑 좀 더 친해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 왜냐하면 뛰어다녀야 되거든요. 제가 이 칠판에 처음부터 끝까지를 가면서 이게 지금 여기 벽이 있어서 가려진 건데 칠판이 요 정도부터 쭉 끝까지 있어요. 쭉, 가, 쭉 끝까지를 가면서 하나의 개념을 가지고 쭉 정리를 합니다. 이건 지금 확률과 통계인데 확률과 통계에서 경우의 수세기라는 파트를 가지고 어떻게 수를 세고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이 어떻게 되고 그거를 가지고 일단 겹치는 부분은 어떻게 해결할까, 뭐 겹치는 부분을 어떻게 나누어 줄까, 그렇다면 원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이런 식으로 궁금해하고 끌어내고 궁금해하고 끌어내고 궁금해하고 끌어내면서 그들의 연결성을 만들어요. 그렇게 연결성을 만들면서 한번 쭉 쓰고 나면요, 알아서 연결 연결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 개념들이 한 번에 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그랬어요. 이거 한번 하고 나면 자려고 누우면 칠판, 그러니까 자려고 누우면 천장에 이게 좀 아른아른 거릴 거야 그랬거든요. 최면을 거는 거죠. 안 그렇겠지만 그렇다고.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착하니까 어 선생님 자려고 누웠더니 칠판 판 여기 판서 쓴 게 막 여기 아른아른 거려갖고 아 수학이 생각나서 혼났어요 막 이렇게 귀엽게 얘기를 해주곤 한답니다. 개념을 한번 이렇게 한 판으로 정리를 하다 보면 진짜 좋은 점은 되게 많았던 개념이요, 이렇게 줄어들어요. 제가 이거를 대단원마다 아니, 아니죠. 한 중단원, 중단원마다 합니다. 개념 할 때는 수특 지나서 수능 완성 이렇게 될 때 그 후 파이널로 가잖아요. 저거를 확통 전체 한 권이죠. 세 강에 나눠서 해요. 세 강이면 확통이 다 정리가 됩니다. 오십 분짜리 세 강. 칠판 세 판이면 확통의 내용이 전부 다 정리가 돼요. 수학 원도 수학 투도 그래요. 그게 된다는 건 이만큼 방대했던 내용이 자기 것으로 내재화돼서 요만큼으로 줄어드는 거거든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